좀 보는 수도 있어. 아, 아, 아. 아, 오디오 캡처가 있어. 어? 아, 오디오 입력 장치.
네.
오. 기본 장치?
네, 그래. 네.
그냥 이거 하면 돼.
네.
오? 아,
요거 소리 요거 문목사가 나한테 하나 보내준 게 있는데 이거 오디오 믹서에서 나오네?
아, 아.
네.
아, 얘는 줌이 아니라 유튜브로.
어, 그러니까 지금 오비에스에서 아 나와 소리?
유튜브는 간단해서. 네.
여기서 소리 나 여기서 나와?
네, 나오긴 나와요. 네, 여기 있습니다.
어.
근데 모니터링 해야 되는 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야? 모니터링을 하면 더 헷갈리나?
모니터링이요. 지금 일단 나오는 것 같아요.
응, 어, 지금 나오는 거.
그, 혹시 가상 배경? 그것도 가능하죠, 이거.
오비에스는 가상 배경이 안 돼요.
어, 안 돼요?
크로마키처럼 빠, 빠지는 거 말하는 거죠.
네.
그건 안 돼요, 얘는.
아, 그러면 썸네일은 되, 되죠?
썸네일은 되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걸 이렇게 줄여놓고 뒤에 이미지를 깔 수는 있어요.
아, 그, 그렇게요?
네.
어,
얘는 크게 크로마키 기능이 자체적으로는 없어요.
어, 네.
그래서 만약에
요, 덮을 순 있죠, 그럼.
그쵸.
음,
아무거나 이미지 불러와도 돼요.
네.
네, 목사님 유튜브 스트리밍 오비에스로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그 가상 배경을 하는 게 목사님이 말씀하신 게 줌처럼 되는 게 아니라, 예, 뒤에 이미지가 큰 게 있고 앞에 그냥 화면이 이렇게 잘려서 나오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아, 잘리면서 말한다는 게 줌은 아예 그 카메라 경계선 그런 게 없고 크로마키처럼 사람만 딱 나오거든요.
크로마키처럼.
근데 그, 그거 그거를 원하시는 건 아닌 거죠. 어, 아예 크로마키처럼 된다고요?
크로마키처럼?
어, 그래요? 아니요, 지금 안 계셔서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신전사님한테. 네.
아, 그런 기능이 있나?
음, 네, 네, 네. 그 외에 다른 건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 다. 네, 네. 제가 예배 끝나고, 아니, 바로 이거를 목사님한테 드릴게요. 그리고 키는 거랑 그런 것까지 세팅을 하고, 한시 예배를 들어가면 되겠죠? 네네. 어, 어느 쪽에다 세팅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요새 되나 봐요.
크로마키가 돼요?
네, 초록색 배경이 있으면.
어,
한번 해보도록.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현재 보면은 지금 뒤에 나오고 있죠. 위치가 제대로 안 들어가서 배경이 물론 이제 오른쪽을 보시면 필터라고 있어요.
신전사님 어디 가신지 모르죠?
필터를 하시면은
음. 오, 완전 필터를 만든대요.
어, 어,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전사님 혹시 오비에스에서 크로마키를
음.
어떻게 하는지 아시나요? 음, 비디오 캡처 설정이에요?
근데 지금 초록색 배경이 아니면 안 돼요. 그렇게.
아,
배경을 초록색으로 가서.
근데 크로마키 하려면 배경이 초록색이어야 되나요? 어, 색깔도 지정할 수 있다고요?
어.
여기 지금 색깔은 녹색, 청색, 시목색 이렇게만 있는데. 네, 네. 아, 배경 이미지를 피피티로 초록색을 넣은 다음에 할 수 있다는 건가요? 어, 전사님 혹시 교육관에 몇 시쯤에 오시나요? 어, 아니, 아니요, 아니요. 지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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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배경 이미지로 크로마키를 만들 수 있대요?
뭐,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우와.
막 이해는 잘 안 되는데.
어떻게 하지?
어, 어렵네.
전사님 한번 해볼게요. 배경 이미지를 초록색으로?
네. 예를 들어 이렇게 있으면 초록색 이미지를 갖고 오라는 건가?
초록색 이미지를 갖고 오래요?
피피티로 뭐 만들 수 있어야 되나? 아, 색상 지정이 아예 되네. 흰색 한번 해볼래요, 흰색?
흰색?
왜, 왜 사라진 거지?
어, 사라졌지? 아, 아니, 근데 그건 색상 지정이랑 상관없는 것 같아. 없이 사라진 것 같은데, 지금?
한번 닫기를 한번 해보고 한번 볼까요? 사라졌네?
사라졌는데요? 녹색.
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방법이 진짜 있긴 한가 보네요.
어, 어, 난 크로마키를 오비에스를 쓸 줄 몰라서. 오비에스 써야 되나, 나도? 여보세요? 어, 제가 바- 방송 지금 하고 있는 걸 보고 계시다고요? 어, 맞아요. 이거 지금, 네. 어, <laughs> 그걸 보고 알았어요? 와, 대박이네.
어, 뭐 아까 저거 추적하더니 뭐.
그, 이거, 그, 내일 한 시라 지금 준비, 제가 세팅을 해줄, 제 걸로 하려고 하는데, 오비에스에서 크로마키가 가능하다고 하시는데, 네네. 네네. 아, 네. 네. 그럼 그 말은 크로마키 천을 뒤에 세팅해야 된다는 건가요? 어, 그거 없이 예를 들어서 저희가 줌에서 하는 가상 배경 그거는 안 되는 거죠, 그럼. 어, 어, 그 모세 목사님이 그럼 크로마키 해달라고 하는 게 성가대 연습실이 아니라 플룻방이요? 아, 네네. 어쨌든 그 뒤에, 그렇죠. 어쨌든 줌에 피피티를 가상 배경으로 하는 그 세팅은 오비에스 상에서는 안 되는 게 맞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거 한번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 플룻방을 원하신 건지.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이것만 확인하고 끝내야겠다.
네, 목사님, 그럼 내일 플룻방에 세팅해서 크로마키 하면 되는 거죠? 아, 네. 다, 그러면 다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네,
음,
네. 어떤 원하시는 느낌이 있나요? 여름? 아니면 뭐, 카페에 앉아있는 느낌? <laughs> 점점, 어- 점점 어려워지는데. 아, 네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배경음악이요? 어, 네네. 약간 재즈? 아, 알겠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네. 아, 해결했습니다.
오, 크로마키야.
그, 그건, 네, 크로마키 되긴 되는데, 뒤에 크로마키 천이 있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초록색 천이 있어야 돼.
네.
그럼 아까 그 필터에서 크로마키만 적용하시면 돼요. 그러면 뒤에 천 있으면 그게 사라질 거예요.
어.
아,